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어제보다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이 영하 오 점 일 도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한낮에도 이 삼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도 춥겠는데요. 내일 낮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름세로 돌아서겠습니다. 동쪽 지방은 갈수록 건조특보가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건조경보가 내려져 있는 동해의 모습인데요. 바람까지 강해서 화면이 어지럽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는 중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지에 삼에서 십, 경기 동부에 삼에서 팔, 서울에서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지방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충남과 전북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삼 도, 대전 사 도, 대구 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에는 영하 십 도 안팎의 맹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